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주간 박태양 삼월 사 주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 부동산과 고급주거 부동산의 한 주간의 분위기와 소식을 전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일이 있어서 좀 멀리 왔는데 <laughs> 사무실이 아닌 외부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삼월 사 주호에서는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짧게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한남더힐 구십일 평에서 백십억 거래가 나오게 되면서 지금 고급주택 시장에 좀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야기를 해보고, 두 번째로는 이천이십삼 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안이 발표가 되면서 사실상 확정 아닌데 공시가격 가장 비싼 공동주택들의 순위가 매겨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도 한번 보면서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고 빠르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남더힐 백십억 거래를 처음에 딱 보면서 피디님 어떤 생각 들었나요?
처음에는 직전 거래가 작년이더라고요. 백십억이 그대로 있었는데 그래도 역시 한남동은 굳건하긴 굳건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했었던 것 같아요. 항상 태양님이 말씀하시는 게 이런 상황에서도 하이엔드 주택 가격은 일도 안 빠진다라고 했었잖아요. 딱 그 내용이라서 와, 진짜 일도 안 빠지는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안 빠지고 막 이런 것도 맞는데, 저는 이 금액을 보면서 <laughs> 그 제가 일, 이, 삼월 동안 내내 했던 얘기가 하이엔드 주택 정말 일도 안 빠진다. 그리고 수요층들이 이제 적극적인 스탠스로 변해가는 중이다. 이러면서 일 분기가 끝났어요. 근데 <laughs> 이게 절묘하게 진짜 일 원도 차이가 안 나는 금액에서 딱 거래가 되면서 저도 좀 보자마자 웃음이 났던 것 같고, 근데 이 매물이랑 이 거래에 대해서 상황을 좀 정리를 해드려 본다고 하면은, 작년 오월 삼십일 날 한남더힐 백십삼 동 구십일 평이 백십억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좀 화제가 됐었어요. 왜냐하면 그 전 오월에 구십일 평이 칠십칠억 오천에 거래가 됐기 때문이죠. 그래서 일 년 만에 삼십억이 넘는 상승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좀 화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올해 삼월 십일 날 백일 동 그 테라스 없는 타입 구십일 평이 백십억에 거래가 되면서 전년 오월에 있었던 백십억 거래와 똑같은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 매물이 제가 알고 있기로도 이제 백십일억에 매물로 나왔던 상황이었는데 절묘하게 가격이 조율이 되면서 백십억으로 딱 똑같이 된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동안 이제 우리가 박태양티비에서 일, 이, 삼월 내내 울부짖었던, 저희가 딱 말했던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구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전년 부동산 최고 호황기 정점 가격 대비해서 가격이 안 빠졌는데 이거를 사는 게 맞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던 건데, 작년 사 분기부터 지금 일 분기까지 흘러오는 거 쭉 보니까 안 빠져. 그리고 지금까지 안 빠졌으면 안 빠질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는 수요층들이 조금 조금씩 생기다가 최근에 확 많아진 느낌이다. 그래서 구정 끝나고부터 이제 그런 움직임이 좀 활발해지다가 그게 좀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우리가 주간박태양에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어디로 표출이 될까, 뭐 신규 분양단지에서 표출이 될까, 아니면 기존의 청담 한남 고급 빌라에서 표출이 될까, 아니면은 우리가 많이 언급하는 이런 하이엔드 아파트들, 이런 것들이 사실 청담 한남 고급빌라 대비해서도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승폭이 일반 강남 아파트나 이런 것들에 전혀 뒤지지 않고 더 많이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더 고민이 되는 거란 말이죠. 요런 데 수요층들이 좀 적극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그래서 요 거래가 지금 현 시점에 서울 고급주택 시장이 시사하는 바가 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더힐 이 구십일 평이 백십억에 거래가 됨으로써 나인원 한남에 좀 비슷한 면적이라고 볼 수 있는 팔십구 평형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매물이 지금 뭐 백십 몇억 뭐 이런 식으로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더힐 구십일 평이 백십억에 거래가 되면서 그 매물에 대한 느낌이 좀 달라 보이는 거죠. 그리고 사실 요 거래를 보고 뭐 기사 같은 데 많이 나왔던 것도 하이엔드 주택은 전혀 안 빠진다, 지금 이런 전반적인 하락장에서도 전혀 안 빠지고 그대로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왔는데 사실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 살짝 올랐다고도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거래된 백십삼 동 구십일 평이 더힐 안에서도 저 안쪽에 한적한 느낌이 나는 그 로열 동이기도 하고 또 선호도가 높은 동이기 때문에, 그리고 요번에 거래된 거는 그냥 지도로만 대략적으로 봐도 백일 동 그 정문 바로 앞에 있는 동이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하게 본다고 하면은 같은 백십억이라도 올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요런 생각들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실제로 수요층 분들은. 왜냐면 이게 예를 들면 이번에 거래된 건 또 테라스가 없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우리가 한남더힐을 했을 때 떠올리는 그런 이미지가 그런 뭐 유명 연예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에스엔에스 같은 데 올리는 거 봐도 테라스에서 이렇게 차 마시고 있고 이런 거 많이 올리세요. 그게 워낙에 좀 테라스 있는 거에 대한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만족도도 높고, 근데 요번에 거래된 거는 테라스 없는 백일 동 구십일 평 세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 거래 사례가 더 주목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소식 한남더힐 구십일 평 백십억 거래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본다고 하면은, 이게 한눈에 보기에 작년 오월에 거래된 거랑 똑같이 거래되고 이렇기 때문에 일도 안 빠진다. 걸로도 충분히 대단한데 사실 수요층들이 보거나 시장에서 보기에도 같은 백십억이지만 약간 더 올랐다고도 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요런 현상이 이 한남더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이런 우리가 하이엔드 아파트라고 부르는 뭐 나인원한남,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이런 것들이 심상치 않고 수요층 트래픽이 뭔가 좀 심상치 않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하이엔드 주택 시장이 이 분기 사월 달부터 어떻게 움직일지가 굉장히 좀 추이가 주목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나인원이 분양전환 한 지가 이제 딱 이 년이 되면서 분양전환 이 년차 이슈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조금 더 거래가 활발해질 수 있는 시기인 건데 원래는. 근데 우리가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입주 이 년차 를 이제 작년 십일월부터 쭉 지켜보면서 느낀 점이 있죠. 현재까지 매매 거래 제로입니다. 아크로서울포레스트 입주 이 년 차를 맞으면서도 매매 거래가 제로인데 이게 매수 희망자가 없어서 제로인 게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면은 나인원한남도 비슷한 흐름을 보일 확률이 많긴 한데, 근데 시기적으로 지금 좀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번에 한남더힐 백십억 거래가 꼭 이 거래 하나 때문만이 아니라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 백억 정도의 주택을 구매하려고 하는 수요층들이 적극적인 스탠스로 바꾸기 시작했다라는 거를 살짝 보여준 거래 사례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신규 분양하는 하이엔드 주택들 얘기를 하면서도 많이 했던 것 중에 개별 단지의 상품성이 물론 제일 중요하지만 두 번째로 이 전반적인 하이엔드 주택 가격이 어떻게 가냐가 중요해요. 왜냐면 더팰리스 칠십삼 같은 거는 리차드 마이어 같은 사람이 설계하고 규모가 크고 뭐 한 층에 한 세대 쓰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호기심이 많이 가고 수요층 피드백이 좋은 상황인데, 이게 전반적인 하이엔드 주택 가격이 떨어지거나 이러면 당연히 사 년 반 후에 입주하게 될 그 가격에 대해서 회의적인 시선이 더 생기기 마련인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게 되겠죠. 아무래도 그 상품성이랑 별개로. 그래서 지금 이 한남더힐 거래 사례 하나보다 전반적인 시장 흐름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이 분기에는 일 분기보다 매매 거래량이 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크로서울포레스트나 나인원한남이나 이런 단지들에서도 그동안 이게 트래픽이 없는 상태에서 조용했던 게 아니거든요. 정말 <laughs> 임대 거래도 없었잖아요. 임대 거래도 정말 없었고 거의 다 갱신하고 매매 거래는 제로입니다. 제로. 입주 이 년 차에 그 아크로서울포레스트라는 꽤 큰 규모의 주상복합 단지가 사 개월 가까이 입주 이 년 차를 지나왔음에도 매매 거래가 제로라는 게 그동안 좀 어떤 분위기였는지를 그런 걸 한번 짧게라도 정리를 해드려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인원한남의 분양전환 이 년 차가 되고 그 시기에 이런 하이엔드 주택 수요층들 움직임이 뭔가 적극적으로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에 대해서 앞으로 또 박태양티비에서 좀 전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소식 한남더힐 구십일 평 백십억 거래 전달을 드려봤습니다. 두 번째로 이천이십삼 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순위를 보면서 좀 간략하게나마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공시가격 상위 십이 공동주택이 추려져 있는 자료가 있는데 이걸 보면서 좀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 그 ph 일이구 펜트 세대 말고는 좀 면적들이 한눈에 보기에 뭔가 좀 특징적인 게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볼 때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포인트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확실히 이게 전용 면적이 제한되어 있다는 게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쵸. 이게 그러니까 이 고급주택 좀 관심 많은 분들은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고급주택이라는 기준이 있지만 이 세법상 고급주택이 있습니다. 세법상 고급주택이라서 그 취득세가 중과가 되는 그 이슈가 있는데, 그게 복층일 경우에는 이백칠십오 제곱미터, 단층일 경우에는 이백사십오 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이게 넘어가게 되면은 취득세를 일반 무주택자가 주택을 취득했을 때 대비 한 네 배 정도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아무리 부자여도 이 정도의 세금을 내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다고 볼 수 있고, 이건 세금 체계 자체가 좀 잘못됐다고 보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예전에 좀 기사가 많이 났던 게, 그럼 다주택자가 세법상 고급주택을 취득하면 이십 퍼센트를 내야 되냐, 아니 집 하나 사는데 취득세를 이십 퍼센트 내는 게 아무리 그런 케이스가 별로 없긴 하겠지만 말이 되냐고, 그러면 그게 거래가 되겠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세법상 고급주택의 기준이 제가 지난번에 대략 찾아봤을 때 엄청나게 오래된 기준이 그대로 쓰이고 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몇십 년 전 기준으로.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공시가격 상위 십이 공동주택 열 개를 딱 보면서 이사사 점 칠이, 이사사 점 칠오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단층 이칠삼, 이칠삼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는 이제 이칠오 제곱미터를 턱걸이로 안 넘게 하는 면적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게 아무리 부자들 타겟의 상품인 고급 주택이어도 이 면적이 넘어가 버리면 거래도 잘 안 되고 처음에 이제 분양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이 면적을 안 넘게 기획을 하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무리 뭐 그 안에서 평면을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해도 이 상품이 크게 다양화되기가 어렵고 수요층들의 니즈는 점점 더 개성 있는 집, 좋은 집, 넓은 집을 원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외적으로 지금 여기 상위 일 위에 랭크된 이 ph 일이구의 펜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법상 고급 주택인 거죠. 그래서 거의 십 퍼센트 넘는 취득세를 내고 이제 사는 건데 무주택이라고 해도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점점 더 이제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고 부자들이 많아지면서 그 면적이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수요층들은 넓은 집을 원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용 면적은 칠십사 평인데 뭐 서비스 면적을 엄청 크게 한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법상 고급주택의 기준은 충족을 안 하면서 대형 주택을 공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괜히 그런 뭔가 폐단 같은 것만 생기게 되고 그런 현상들이 좀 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없어지기가 어려울 것 같은 전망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취득세 거치는 것 중에 고급주택 취득세가 중과돼서 거치는 그게 거의 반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에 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오억짜리 집을 사가지고 뭐 일 퍼센트 넘는 이런 걸 내게 되면은 뭐 천만 원이 안 되는 거죠. 집 하나에서 거치는 그 취득세가. 근데 여기 일 위에 있는 ph 일이구 같은 것들이 하나 거래되면은 예를 들면 뭐 이백오십억이다. 그러면은 거기서 십 퍼센트를 넘게 돼요, 취득세를. 그러면 이십오억을 넘게 되는 거예요. 이십오억을. 그래서 그 전에 원어청담이라고 그게 굉장히 화제가 됐던 게 삼백오십억이었으니까 분양 가격이 취득세만 뭐 사십 몇 억이다 이러면서 그게 화제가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오억짜리 집이나 뭐 십억짜리 집이 몇백 개 거래되는 거를 하나 주택 거래에서 이게 거치는 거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고급주택 취득세가 단기적으로 사라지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이게 지금 고급주택 시장의 발전을 좀 굉장히 막고 있다는 생각을 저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데도 어려운 상황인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고급주택 분양 시장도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런 게 어렵다 보니까 그러면 이 공급자 입장에서는 더 뭔가 다양하고 수요층의 니즈에 맞는 그런 개성 있는 집을 만들어서 공급을 하는 게 좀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만들어서는 기존에 지어져 있는 고급주택 대비 월등히 비싼 상품성을 만들기가 어려우니까, 근데 이런 면적 같은 것들 때문에 이제 풀어내기가 좀 어려운 상황인 거죠. 아예 뭐 대형화를 한다거나 이렇게만 해도 사실 조금 더 희소성이 올라가는 건데 이제 그런 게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취득세 얘기를 좀 길게 해봤고요. <laughs> 첫 번째는 아무튼 이제 ph 일이구의 그 세법상 고급주택에 해당이 되는 그 꼭대기층에 있는 펜트 세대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그 유명 스타 강사 그 현우진 강사가 거주하는 걸로 워낙 유명한데 뭐 그런 얘기도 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뭐 별로라고 이사 갈 거라고 막 이제 강의에서 정말 그런 얘기를 했다고 이제 제가 학부모한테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은 뭐냐면 이 집이 안 좋다기보다 당연히 좋겠죠. 엄청나게 비싼데, 그러니까 분양 가격이 이백오십억 정도였으니까 엄청나게 좋고 지금은 그거보다 조금 더 비싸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뭐냐면 엄청나게 비싼 취득세를 냈고, 근데 이거 하나만 갖고 있어도 종부세를 적지 않게 내는데 그런 비용을 지불하는 것 대비 내가 얻는 만족도가 그렇지 않은, 세법상 고급주택에 해당도 안 되고 적당한 그 공시가격으로 종부세도 조금 내는 이런 집에 가도 느낄 수 있는 만족 대비 이 월등히 비싼 가격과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다, 이런 의미일 것 같아요. 제가 그냥 대략 추측을 해본다고 하면은 거래 사례로만 그냥 비교를 해봐도 예를 들면 나인원 칠십오 평이 구십사억 오천에 거래된 게 제일 마지막 거래고, ph 일구구 펜트는 물론 거래 사례는 없지만 그 분양 가격이 이백오십억이니까 이제 그것보다는 높겠다라고 생각을 해본다고 해도 나인원 한남 두 개를 사고도 남는 돈이란 말이죠. 근데, 근데 내가 두 배 이상의 만족이 있나? 이런 생각에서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에 또 튀기도 튀고 그런 시선을 워낙 많이 받으니까 지금 우리만 해도 워낙에 유명하니까 그냥 얘기하는 건데, 그리고 이 공시가격이 발표가 될 때마다 이게 매년 이 공시가격 상위 열 개의 순위가 올라오는데 요걸로 전반적인 시장을 파악하기 좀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한 세대가 얼마나 비싸냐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면 ph 일이구라는 단지 안에서도 이 펜트 세대 하나가 일 등인 거지 ph 일이구라는 단지가 뭐 나인원 한남보다 비싸다 이런 게 아니란 말이죠. 이 위인 나인원 한남도 이제 펜트 세대인 거고, 삼 위인 한남더힐도 백 평 단층 펜트인 거예요. 이게 아까 전에 제가 펜트 동이라 그래서 구십일 평, 백 평, 그리고 백 평은 또 단층이랑 복층 나뉜다 했는데 그 중에서 백 평 단층이 제일 비싼 거죠, 공시가격이.
근데 재밌는 게 나인원 한남이나 한남더힐이나 둘 다 duplex 복층 세대가 있다 그러잖아요. 아, duplex 복층 세대보다 단층 세대가 더 높은가 봐요, 가격이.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막 복층은 두 개 층 쓰니까 더 펜트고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시선에서 봤을 때는.
음. 아, 면적을 더 많이 쓴다고 볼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가격이라고 하는 게 면적에 꼭 비례하는 건 아니니까 이게 공시 가격이라 그래도 사실 세대의 가치를 환원하는 개념인 거지 이게 땅값 대비 면적 대비 막 이런 식으로 가는 형태가 아니더라고요. 이거 매기는 흐름을 보니까 이게 그러니까 똑같이 연동되진 않는데 실제 시세랑 그러니까 비례하긴 하는 거죠. 그래서 한남 더힐만 해도 단층 펜트가 복층 펜트보다 더 비싸니까 실제로도 시장에서 그런 것들이 반영되는 게 아닌가 싶고, 나인원 한남 같은 경우에도 duplex가 워낙 좋고 비싸지만 펜트가 지금 거의 추정 가격은 이백억이 훌쩍 넘을 걸로 예상이 되고, duplex는 한 이백억 정도거나 뭐 이백억 초반 정도를 예상을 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좀 의미 없는 예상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좀 차이가 납니다. 그 가격이 분양가도 차이가 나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 공동주택 공시가격 상위 십이 순위가 이제 매년 올라오는데 요걸 인해서 그 일반 대중한테 어느 단지가 가장 비싼 단지인가 이게 좀 전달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그렇진 않다는 거죠. 예를 들면 그 파르크 한남이라고 하는 단지가 사 위에 랭크가 돼 있는데, 이 일반 세대 그냥 기준으로 어떤 데가 더 비싼가 이런 기준으로 보면 파르크 한남이 고급 빌라이고 열일곱 세대밖에 없는 그런 단지라서 일반 세대는 한 백억 중반 정도 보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실제로 그 매물도 이제 그 정도의 호가를 하고 있고, 근데 나인원 한남은 칠십오 평이 구십사억 오천이고 팔십구 평도 지금 이제 백억 초반 정도의 지금 이제 매물들 호가가 이런 상황이라 이거는 그냥 펜트 기준으로 가장 비싼 세대가 얼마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일반적으로 이 고급주택에 좀 관심을 갖는 분들은 그런 거를 좀 감안해가지고 이렇게 단지별로 구분해서 보면 좋을 것 같다. 아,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한테 실제로 이제 그런 계열의 질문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이 단지의 순위로 그냥 잘못 인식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점에 대해서 꼭 얘기를 하고 싶었고, 이게 어느 단지가 더 좋은 단지냐를 매긴 순위가 아니라는 거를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에 있는 공동주택 중에 그 세대의 기준으로 어디가 제일 공시가격이 비싸냐를 그냥 언론에서 이게 재밌으니까 표로 만들어서 이제 매년 기사에 활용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큰 의미가 있는 데이터는 아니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단지별 흐름을 파악한다고 할 때 요 정도로 이천이십삼 년 공동주택 공시가격 발표된 거 상위 십이 공동주택 자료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봤고요. 그 원래 같으면은 뭐 순위가 어디가 뭐 바뀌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이제 그 부분은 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이제 그런 단지별 그 리뷰 같은 거 할 때 차라리 이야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올해는 이 상위권에 랭크돼 있는 단지들 중에 크게 눈에 띄는 게 없기 때문인데, 근데 이제 앞으로 좀 내년이나 내후년 뭐 이럴 때부터 고급주택 시장에서 사실 좀 이슈가 있는 게 에테르노 청담이라는 단지랑 원호 청담이라는 단지에 또 그런 특화되어 있는 펜트 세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여기 더 펜트하우스 청담이라고 적혀있는 이 ph 일이구 위에 랭킹이 될 때 어떤 식으로 될까, 그런 것들을 좀 궁금하다고 볼 수 있고, 또 이 원호 청담 펜트하우스가 에테르노 청담 펜트하우스보다 거의 오십억가량 더 비쌌거든요. 근데 그게 이 공시가격에 반영이 될까? 이게 분양가랑 꼭 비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에테르노 청담 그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물론 그 단지의 대지가 원호 청담보다 뭐 크다 뭐 이런 개념도 있긴 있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거의 면적 자체를 그 세 개 층을 쓰게 되면서 거의 삼백 평 정도를 썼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 위에 맨 위에 루프탑까지 같이 통째로 쓰게 되면서 그래서 면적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웬만한 지금 여기에 랭킹되어 있는 주택들도 그 정도의 면적을 쓰는 경우는 잘 없는데, 그래서 이제 분양가는 원호 청담 펜트하우스가 물론 오십억가량 더 비싸지만 이게 어떤 게 차후에 뭐 내년 내후년 막 이럴 때 이 순위가 어떻게 바뀔지가 앞으로 좀 우리가 주목해서 보면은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주간 박태양 삼월 사 주 한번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재밌어 하실 만한 내용으로 주간 박태양 사월 일 주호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open up to me, show me what's inside. Mother Nature made us to intertwine.